합정동 유래 궁금하지 않아? 옛날 이 마을에 조개우물이 있었다고 해. 그것을 한자화하여 합정동이라고 했었는데 나중에 조개합이 합할합으로 바뀐 거지. 그런데 갑자기 조개우물이라니 특이하지? 조개우물은 우물 바닥에 조개 껍질이 많아서 조개우물이라고 불렸다고 해. 조개우물은 지금의 절두산 순교기념관 근방이었어. 이곳은 처형장이었거든. 그래서 망나니들이 사형도구로 쓰는 칼을 갈고 물을 뿜기 위해서 우물을 팠던 거지. 지금은 강변도로가 생기면서 없어졌어. 아까 조개우물이 절두산 근처라고 했던 거 기억나지? 절두산은 옛날엔 누에가 머리를 든 모양 같다 하여 잠두봉이라고 불렸었대. 용의 머리 모양하고도 비슷해서 용두봉이라고 불린 기록도 있어. 이곳 경치가 너무 좋아서 산수를 즐기는 평화로운 곳이었다고 해. 그런데 천팔백육십육 년 흥선대원군에 의해 천주교 박해가 시작되면서 절두산으로 이름이 바뀌게 된 거야. 그리고 이곳은 옛날 양화나루 부근 마을이어서 그 일대를 보통 양화도로 불렀다고 해. 서울에서 양천을 지나 강화도로 가는 조선시대 교통의 요충지였어. 원래 조선 초기에는 바닷물이 용산까지 밀려들어와서 용산이 으뜸가는 나루였대. 근데 염창의 모래언덕이 물살에 허물어지고 점점 한강물이 낮아지면서 큰 배가 용산까지 직접 못 들어오게 되는 거야. 이 때문에 양화진이 요충지가 되면서 크게 번창했대. 동네 전설.
동네전설.